안녕하세요. 음, 제가 차 마신 지 한 십 년이 넘었는데요. 십 년? 아마 이천십삼 년쯤에 마신 것 같으니까 십 년은 훌쩍 넘었네요. 아무튼 그러면서 많은 차들을 마셨는데 요즘에 그 옛날에 마셔본 차들을 리뷰해보고 싶다는, 다시 리뷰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마침 보시면 여기 상미기한이 이천십육 년 구월인 Karel Capek 무더기를 발견해서 우선 뭐 상미는 지나서 낙엽 맛이 날 수 있겠지만 대충 어떤 느낌인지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다른 차들도 하고 싶은데 이게 제가 마신 차 시음기 쓴 게 천 개가 넘어가지고, 그리고 요즘에는 홍차를 잘 안 먹거든요. 서양 홍차를. 그래서 엄청 띄엄띄엄 업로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오늘 마실 차는 Karel Capek의 Girl's Tea고요. 뒤에 보면 여자아이의 차회를 이미지한 딸기의 주시한 flavor, 밀크 우유를 넣으면 딸기 밀크티로 된다고 돼 있는데 아마도 밀크티가 되려면 씨티씨겠죠? 음, 음, 다음에는 우리는 법 써있고요. 홍차, 향료 이 그램. 음, 상미기한은 이천십육 년 구월. 아무튼 Girl's Tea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이거 말고 다구 같은 것도 리뷰할 게 좀 있기는 한데 요즘에 게을러가지고 안, 안, 이렇게 그 뭐더라? 동영상을 안 만들었거든요. 그것들도 하나하나 찍어봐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이 다구도 최근에 들인 다구인데 후카가와 세이지라고 아리타현, 아리타 사가현인가? 에서 만들어졌고 왕실에도 납품된 일본 제품이라고 하네요. 저는 당근으로 구입을 했습니다만 규스인데도 제법 저렴하게 구입해서 만족도가 높습니다. 아무튼 팟을 데우고 몇 초 우리라고 써있지? 이 점 오 분 우리라고 돼 있네요. 횡파형 다관은 처음 써보는데 횡파형 다관이라는 게 이게 옆에 이렇게 주전자가 있는 게 이 주전자 잡는 법이 아니라 이렇게 옆에 돼 있는 걸 횡파라고 하거든요. 처음 써보는데 되게 편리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이 다관만 쓰고 있습니다. 음, 물을 넣고 걸즈티 뜯고 으갸. 아이고 안 뜯겨. 내용물을 보면 아, 씨티씨는 아니지만 엄청 자잘하게 잎이 돼 있고요. 엄청 자잘해요. 이러니까 밀크티로도 마실 수 있는 것이겠죠. 다음엔 밀크티로 마셔볼까 봐요. 영국식 밀크티겠지만. 아무튼 넣고 뺄 수 있나? 안 되는구나. 넣고 이 분 삼십 초라는데 한 이십 초 우리려고요. 어, 밑에 가루 다 떨어졌다, 씨. 우왕. 우리면서 얘기할 걸 그랬나 봐요. 할 말이 없네. 이 분 사십팔 초 동안 뭘 하죠? <laughs> 할 게 없당. 음, 항상 맛있게 우리는 법. 어. 음, 따뜻하게 재운 다구에 티백을 넣고 물을 이백 밀리리터 넣고 이 점 오 분 우린다. 밀크티의 경우에는 삼 점 오 분. 이백 밀리리터? 이백 밀리리터 부은 거 맞나? 조금 더 부은 것 같은데. 뭐 아무튼. 냄새는 되게 딸기 냄새인데 딸기 젤리 냄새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향이 납니다. 집에 딸기 있는데 딸기 가져올까 봐요. 좀 한 백 밀리리터 정도 마시고 나머지랑은 딸기랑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십 초 남았다. 끝. 좀 저어줘야 될 것 같네요. 있자. 아이고. 그래서 밑에 받침대 필요할 것 같고. 아, 이거는 아는 분이 떠주신 쐐기풀로 만든 그 있잖아요. 그 백조 왕자인가? 아무튼 백조 왕자들이 백조로 변하는 거기서 동생, 여동생, 여동생 한 명이 손, 손을 아파가며 눈물을 흘리며 만들었던 그 쐐기풀 티코스터 아는 분이 만들어주셨어요. 전에도 얘기한 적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차를 마셔보죠. 짠, 조금 따라서 음. 확신의 실론의 맛이네요. 베이스가. Karel Capek은 십 년 전에는 루후나 썼던 것 같은데 주로 실론? 베이스로? 최근에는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네요. 그 최근 거를 그 실론 어느 위치에 있는 실론이 이제 뭐, 뭐 찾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 실론 맛이긴 한데 이게 맛이 가가지고 몸에 제대로 느낄 수는 없긴 한데 밀크티로 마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맹한 맛이 좀 우유로 덜해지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당분간 상미지에게 기한 지난 Karel Capek을 열심히 마시고 있겠군요. 근데 딸기 가향의 그 딸기 씨라던가 그 상큼한 느낌 같은 거는 잘 살아있어서 그 점 때문에 먹을 만한 것 같아요. 베이스는 그렇게 맛있지는 않은 것 같고. 달달하기는 한데. 어, 실론인데 카페인 꽤나 세네요. 정신 번쩍 든다. 아무튼 짤막한 Karel Capek Girl's Tea 상미기한 십 년 지난 차에 대한 짧은 리뷰였습니다. 다음에도 Karel Capek으로 뵙죠. 안녕.